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이죠. 네, 글라이드 연말 파티. 글라이드라는 식자재 무슨 사이트죠. 소, 뭐, 컬리나 그런 사이트와 비슷한 느낌이고요, 사실상. 어, 기존 회원들은 글라이드 연말 파티라고 네, 코드를 등록하면 오천 원 캐시를 받을 수가 있고, 어, 신규는 추천 코드 입력해서 삼천 원을 받고, 네, 영원 상품을 주문할 수 있고요. 오천 캐시 받으면 총 팔천 캐시가 되니까 오천 캐시를 쓰려면은 네, 삼만 원 이상 네, 주문해야 되고요. 신규 영원 상품을 주문하려면은 이만 원 이상을 같이 담아야 됩니다. 결론은 삼만 원 이상 담아야지 어, 신규는 가능한 거고, 어, 기존 회원들은 오천 캐시 받아서 네, 필요한 거 연말에 식료품들 사면 되겠죠. 어, 코드 등록하는 방법은 어, 입력창에 텍스트로 글라이드 연말 파티라고 네, 입력하면 되고요. 어, 링크는 타고 들어가도 되는데 타고 안 들어가도 되고, 기존 회원들은 어, 글라이드 어플을 열은 다음에 어, 유효기간은 십이월 팔일까지고요. 네, 어플에서 네, 사람 아이콘을 누르고 프로모션 박스를 누르고 하단에 등록 버튼 누르고 네, 글라이드 연말 파티라고 입력하면은 네, 오천 캐시가 네, 바로 들어올 거고요. 어, 신규 회원들은 내 친구 추천 코드를 입력하면 되는데, 어, 링크 타고 들어가면 코드가 바로 입력이 되니까 네, 그거 타고 들어가면 되는데, 어, 제목 밑에 설명에 달아드릴 테니까 필요한 분들은 네, 쓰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삼천 캐시, 삼천 원이 들어오고, 신규 회원들은, 어, 영원 이벤트가 있죠. 네, 이벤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이만 원 이상 주문 시 가능한 건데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이고 한정수량이고 소진 시 종료, 뭐 계속 부활을 하죠. 네. 이 두 개 중인데 저는 이게 낫더라고요. 네, 이게 치즈가 좀 두꺼워가지고 이게 훨씬 낫더라고요. 네, 이거보다는 이게 저는 더 좋고, 예전에는 이것저것 많았었는데, 어, 감자탕도 있고 했는데 다 없어졌네요. 신청하기 누르고, 어, 이만 원 이상 같이 담아서 네, 구매하면 되고요. 참고로 신규로 가입하면 배송비 무료 특혜 두 장 더 오니까는 네, 배송비 없이 구매 가능하겠죠. 아까 전에 그 연말 파티 오천 캐시는, 오천 캐시는 삼만 원 이상 주문해야 되고, 어, 영원 상품은 이만 원 이상 주문해야 되니까 다 쓰려면은 결론은 삼만 원 이상 주문을 해야 되고, 이것저것 뭐 집에서 그냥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네, 냉동식품들이 많으니까 네, 부대찌개도 나쁘진 않더라고요. 이거 두사, 두세 명이 먹으려면은 한 두 개 정도는 네, 뜯어야 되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 추천 링크는 네, 제목 밑에 설명 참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